저는 족발집을 하고 있는 구상민이라고 하고요. 분당에서 족발집을 창업한 지는 지금 한 3년 반 정도 됐습니다. 제일 많이 팔아봤을 때가 월 매출 한 9천 정도 팔아봤었고요. 네. 근데 코로나 때 한 9천 정도 됐었고, 웬만한 배달 음식점들이 거의 20%밖에 되지 않아요. 순수익이. 훨씬 더 많은 한 30%까지는 보고 있기 때문에 9천에 30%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족발에 칼집을 내고 미온수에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이렇게 놔두면은 핏물이 이렇게 빠지거든요. 피를 많이 바깥으로 빼주고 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.
앞다리인가요, 뒷다리인가요, 이게?
처음에 저도 앞다리, 뒷다리 구분을 잘 못했어요. 정말 누가 봐도 확연히 모양이 틀린데, 아, 이게 앞다리야, 이게 뭐가 이 뒷다리야라고 구분을 못했는데, 이제 하다 보니까 이게 앞다리예요. 이게 앞다리고요. 저희는 앞다리 반, 뒷다리 반, 이렇게 반반씩 이렇게 삶고 있어요. 왜냐면 앞다리는 뭐 대자로 나가고 있고, 뭐 뒷다리는 중자로 이렇게 나가고 있고요. 대부분의 족발집들이 거의 이런 식으로 많이들 하시고 그래요. 거의 평균적으로 웬만한 족발집들은 이게 한 1.8kg 정도 되거든요. 1.8kg, 1.9kg. 근데 2kg 이상 넘어가다 보면은 살은 많지만 좀 벅벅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, 7에서 1.8, 뭐 많게는 1.9까지 이렇게 쓰고 있어요. 이게 앞다리고 이게 지금 뒷다리거든요. 뒷다리는 좀 얇죠? 앞다리가 좀 크고요. 그래서 저도 이거 왜 그럴까 생각했는데 그거예요. 돼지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엉덩이가 무거울까요? 머리가 무거울까요? 머리가 무겁거든요. 그러니까 머리 무거운 걸 지탱을 해야 되니까 확실히 이렇게 앞다리가 더 근육이 더 많이 붙어 있고, 제가 그래서 돼지가 어떻게 걷나 주시해 보니까 앞다리는 계속 걷고 있고 뒷다리는 왠지 끌려가는 느낌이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무게중심이 앞에 있기 때문에 앞다리가 더 두껍고 더 근육도 더 많이 붙어 있고 뭐 그래도 더 통통한 것 같아요. 옛날에는 앞다리가 더 맛있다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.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예전에는 쫄깃한 족발 많이 했거든요. 지금도 보이다시피 앞다리는 비계가 다 감싸져 있고 뒷다리는 이렇게 살이 그대로 나와 있고 절반만 이렇게 비계가 감싸져 있잖아요. 근데 고기라는 게 식으면 수분이 다 날아가기 마련이거든요. 그래서 예전에는 쫄깃한 족발이고 다 식혀서 파는 족발이기 때문에 앞다리 같은 경우는 식어도 수분이 덜 빠져나가니까 그래서 앞다리가 더 맛있다, 또 뒷다리는 뻑뻑하다, 막 그런 얘기가 많이 있잖아요. 그만큼 수분이 더 많이 날아간다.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다 온족으로 팔기 때문에 거의 뭐 앞다리나 뒷다리나 맛은 정말 똑같고, 제 기준에서는 앞다리보다는 뒷다리가 더 맛있어요.
영롱하네요.
<laughs> 이제 저희 삶을 때 이렇게 앞다리 먼저 이렇게 넣고, 앞다리 뭐 15개 넣고, 그 다음에 뒷다리 15개 이렇게 넣고, 이게 보면 다 칼집이에요. 칼집인데 족발집마다 칼집 내는 방법들이 다 틀려요. 저 같은 경우는 뭐 칼집을 많이 낸다고 좋은 것도 아닌 것 같고, 본인만의 가게들마다 다 노하우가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처음에는 족발집을 오픈하고 나서 이 족발을 칼집을 어디를 내야 되지? 막 고민도 많이 하고 유튜브도 많이 보기도 하고 자료도 많이 찾아봤는데 본인만의 스타일이 생기다 보니까 칼집 넣는 곳도 다 틀리기도 하더라고요. 족발 삶는 거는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예요. 어떤 곳은 이 족발 물, 종물이라고 하는데 이 종물을 뭐 매일 갈아주는 데도 있고, 아니면 일주일마다 가는 데도 있고, 아니면 한 종물을 계속 쓰는 곳도 있고, 수만 개의 족발집이 있는데 다 각자 방법이 다 틀려요. 그래서 더 매력적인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저희 족발집 같은 경우는 좀 구성에 좀 많이 신경을 많이 쓴 편이에요. 족발이나 음식에서 요리를 좀 승화시키려고 뭐 사이드 메뉴라고 하죠. 뭐 막국수도 있을 거고, 날치알 주먹밥도 있을 거고, 뭐 순두부찌개도 있을 거고, 심지어 반찬 뭐 김치라도 있을 거고. 근데 그걸 저는 좀 구성을 좀 다양하게 했어요. 어떤 곳들은 거의 뭐 무김치를 준다거나 뭐 백김치를 준다거나 신김치를 준다거나. 그래서 저는 가장 족발을 요리답게 먹을 수 있게끔 구성을 좀 다양하게 만들어 놨죠. 이렇게 앞발을 넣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뒷발을 넣어요. 왜냐면 앞발을 먼저 넣는 이유는 앞발이 더 크기도 하고 삶는 <clears throat> 시간이 더 많아져야 되기 때문에 앞발을 먼저 넣고 뒷발을 나중에 넣습니다. 그러고 나서 꺼낼 때는 또 역순이에요. 뒷발을 먼저 꺼내고 앞발을 늦게 꺼내죠. 그러다 보면 앞발이 이 뜨거운 곳에 종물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 뒷발보다 한 10분 정도 더 늘어나게 되거든요.
코로나가 이제 어느 정도 종결됐잖아요.
네, 그쵸.
그러고 나서 확실히 배달은 많이 줄었죠.
많이 줄었어요. 많이 줄고 족발집을 시작하고 나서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을 했는데 점차 점차 하다 보니까 뭐 족발집 사장님도 많이 알게 되고 또 다른 업종에 계신 분들도 많이 알게 됐는데, 그분들이 다 하나같이 하는 말들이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어떤 분들은 막 40% 정도 줄었다, 어떤 분들은 20% 정도 줄었다. 많이 줄긴 했죠. 많이 줄기도 했고, 근데 이상하게 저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보다 지금이 매출은 더 좋아요. 저는 그 코로나 때 정말 막, 아, 코로나니까 돈 많이 벌어, 뭐 코로나니까 더 많이 싸고 더 많이 팔 수가 있어, 이런 생각보다 아, 이때가 기회다, 나는 더 많이 팔고 돈을 더 많이 버는 게 목적이 아닌 단 한 명이라도 알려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때가 코로나가 시작했을 때가 제가 오픈하고 6개월 후에 딱 코로나가 시작돼가지고 그때 다 한 명의 손님한테라도 알려야겠다는 생각으로 계속 삶고 계속 삶고 그랬죠. 저희가 오전에 항상 이렇게 주말 같은 경우는 이 정도의 반찬 개수, 지금 한번, 뭐 끝날 때 한번, 총 두 번을 이렇게 하고 있고요. 평일날 같은 경우는 항상 이렇게 하고 있어요.
그래서 제가 직접 배달을 막 나가고, 그 이유는 처음에는 배달 나가는 이유가 그거였었어요. 내가 모르니까 다른 가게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려고. 이 가게는 어떻게 하는지 보고 기웃기웃 거리면서 계속 봤어요. 아, 이 시스템으로 하니까 되게 편하네. 이 가게는 주문 들어오자마자 뭐부터 하네. 이 가게는 전화 주문이 들어오면 어떻게 응대를 하네. 어떤 또 프로그램 쓰고 있네. 그런 걸 계속 보다 보니까 눈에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 아, 이 시스템은 우리 가게에 적용을 시키면 훨씬 효율적이겠다. 그래서 저는 지금도 아직까지도 주문이 들어오거나 보면 저희 주문도 손님한테 직접 배달을 가지만, 직접 배달 가고 갖다 주고 다시 돌아오는 길에 뭐 배민원이나 뭐 쿠팡이츠 그 기사 어플을 켜가지고 저희 가게 돌아오는 동선을 잘 봐가지고 있으면은 그 가게에 가가지고 봐요. 또 봐요. 또 새로운 게 나왔나. 신규 가게가 오픈이 되면 무조건 제가 배달 기사로 가가지고 직접 봐요. 어떻게 되나. 뭐 그러면서 사장님이랑 뭐 통성명도 하고, 나는 뭐 사실 이런 일을 하고 있고 어디서 하고 있는데 요건 요렇게 하는 게 더 편해요, 저렇게 하는 게 더 편해요 라고 이렇게 알려드리기도 하고, 아니면은 제가 궁금한 거 있으면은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라고 직접 물어보면은, 제가 계속 하루 종일 가게에서 저희 가게만 지키고 저희 가게만 신경 쓰면은 정말 저희 가게밖에 모르거든요. 근데 배달 장사라는 게 한 매장만 운영을 하고 한 가게만 운영하는 게 아니라 모든 고객들은 정말 저희 가게 반경 5km 안에 있는 고객들을 다 해야 되고, 5km 안에 있는 고객들은 또 다시 그 5km 안에 있는 음식점들을 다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계속 지켜보고 계속 물어보고 그러고 있습니다. 호텔에 근무하다 보니까 많은 선배들이 빠르면 30대 뭐 중반, 뭐 늦어도 40대 중후반에는 자기 개인 사업을 하려고 퇴사를 하시거나 뭐 개인 창업하신 분들 많으세요. 10명 중에 거의 9명 이상의 선배들은 대중적인 음식들을 하는 그런 가게들 많이 창업을 하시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집사람이랑 연애를 했을 때 그 따뜻한 온족을 먹어보고 나서 내가 알고 있는 그런 족발이 아니어가지고 그때부터 관심을 갖게 시작을 했어요. 족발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서민 음식이라는 인식이 강하잖아요. 가격이 그렇게 싼 음식이 또 아니거든요. 서민 음식이라는 개념도 갖고 있고, 또 족발이라는 게 우리나라에서 몇 안 되는 장수 음식이거든요. 몇 대째다, 몇 대째다. 뭐 어느 스파게티 집이, 어느 스테이크 집이 몇 대째 스파게티 집이다, 몇 대째 일식집이다, 이런 건 없거든요.
저도 예전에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남자 나이 이제 40이 되면 고민들이 많잖아요.
네. 네. 그쵸.
사업도 이제 거의 40 전후에 시작하셨는데 왜 남자 나이 40이 돼서 흔들릴까요?
네. 그죠. 네. 저는 그게 있었어요. 저는 제가 딱 39에 시작을 했는데 40 되기 전에 뭐라도 한번 해봐야겠다. 좀 망하더라도. 그래야 2, 3년 하다가 망하더라도 40대 초반이거든요. 그럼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또 힘이라도 있고 또 의지라도 있으니까 40 전에는 꼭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이걸 시작을 하게 된 거고, 저는 첫 장사에 솔직히 잘 될 줄은 몰랐어요. 저는 그 20년 동안 직장생활 했었고 한 번도 장사라는 걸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장사를 어떻게 하는지도, 어떻게 손님 응대를 해야 되는지도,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는지도 아무것도 몰랐는데 첫 장사를 하다 보니까 제 적성에 너무 맞더라고요. 누구를 이렇게 이겨야 되고 누구보다 더 많이 팔아야 되고 그런 승부사 기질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자연스럽게 랭크도 올라가고 지금 현재 오픈하고 나서 6개월 후부터는 지금까지 거의 3년 그 이상 동안 계속 분당에서는 개인 족발집으로는 1등을 계속 하고 유지하고 있죠. 그리고 요즘 많은 프랜차이즈들이 한 공장에서 만들어 가지고 각자의 뭐 매장으로 뿌린다거나 아니면 한 레시피를 전수를 해가지고 각자 매장에서 삶고 로열티라는 게 많이 생기기도 하거든요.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. 돈만 있으면 누구나, 정말 누구나 다 오픈을 할 수 있는데 막상 장사가 잘 되긴 하겠죠. 장사가 잘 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유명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돈을 많이 들여가지고 목 좋은 곳에서 홀 크게 해가지고 오픈하다 보면은 많은 돈을 벌 수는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자기가 가져가는 돈은 그렇게 크게 없어요. 로열티도 많이 줘야 되고 뭐 식자재 같은 경우도 다 본사에서 받아서야 되고 또 본사의 간섭을 많이 받으니까 자신만의 족발집을 만들 수가 없고 자신만의 족발의 맛을 낼 수도 없고 또 본사의 간섭이 있기 때문에 뭐 다른 어떠한 이벤트를 하려고 해도 제재가 좀 많이 들어오기도 해요. 근데 유일하게 족발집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음식이랑 좀 틀리게 피자는 어디께 제일 유명하고 치킨 같은 경우는 뭐 심지어 교촌이 제일 유명하고 그런 게 있는데 족발 같은 경우는 사람들의 인식이라는 게 개인 족발집들이 더 특색이 강하기도 하고 또 매력이 더 많이 느끼는 음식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가장 중요한 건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로열티를 많이 내기도 하고 받아 쓰는 게 많기 때문에 자기가 일하는 노동의 가치보다 수익률은 좀 적게 나죠. 근데 개인 족발집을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되면 프랜차이즈보다 많은 어려움은 갖고 시작을 하겠지만 어느 정도 자리만 잡아놓으면은 웬만한 프랜차이즈 잘 되는 것보다 훨씬 더 수익률도 좋고 자기가 일한 만큼의 노동의 가치를 보상받을 수 있는 그런 족발집이 될 수도 있고, 또 그러다 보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뭐 자손들한테 뭐 물려줄 수 있는 그런 가게를 만들 수 있고, 제가 가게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맛도 중요하고 손님 서비스도 중요하지만 그 가게의 스토리가 있는 가게들이 장수를 하더라고요. 가게의 스토리는 사장이 만드는 게 아니라 고객들이 만들더라고요. 근데 그 고객들이 자체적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사장이 그 고객들한테 우리 가게의 스토리를 만들게끔 해주는 게 또 하나의 장사의 노하우가 아닐까 싶어요.
개인이 프랜차이즈보다 어쨌든 창업해서 운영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
네. 그쵸. 처음에 뭐 프랜차이즈 하면은 기술 같은 것도 다 알려주기도 하고, 뭐 운영 방식도 다 알려주기도 하고, 뭐 심지어 뭐 세세한 도구까지도 다 어떤 걸 사야 되는지 다 알려주기 위해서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지만, 프랜차이즈 같은 것도 하나의 유행이라고 생각을 해요. 보면은 프랜차이즈가 되게 10년, 20년 동안 꾸준하게 이어오는 프랜차이즈가 진짜 크게 많이 없거든요. 요즘 코로나 이 시국 때 정말 많은 프랜차이즈 업계들이 생겼었어요. 코로나 때는 잘 됐겠죠. 근데 코로나 끝나고 나서 쉽게 접근하고 로열티도 없고 가맹비도 없는 그런 걸 시작했던 분들이 코로나 때는 돈 많이 벌고 바쁘게 생활하다가 코로나가 딱 끝나고 나서 그때는 정말 실력이고 그 가게의 노하우고 그 가게에 막 경쟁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경쟁력도 하나도 없이 다 망해가는 가게, 뭐 폐업하는 가게들이 지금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. 제 주변에도 역시도 쉽게 프랜차이즈로 시작을 했다가 이게 힘들어지니까 복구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하다 보면은 본사에서도 그 브랜드를 좀 멀리 하고 또 새로운 브랜드 만들기도 하고 또 새로운 또 가맹점주들을 모집하기도 하고 이게 계속 악순환인 것 같더라고요. 본사 같은 경우는 기술이 있으니까 이 기술을 조금 더 이용해서 다른 브랜드를 만들고 점주들을 모집하고 또 그거 안 되면 또 다른 브랜드를 만들고 계속 악순환 되는 것 같아서 좀 아쉽기도 하죠.
그럼 뭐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혹시 이 영상 보고 연락을 주신다 그러면 노하우나 뭐 이런 거 전수도 하시나요?
네. 저는 처음에 오픈하고 나서 장사가 잘 된다는 소문이 많이 났잖아요. 분당에서 정말 1등 하고 있는 족발집이다. 그러면서 몰래 몰래 와가지고 먹어보시는 손님도 많이 있으세요. 저 전수비가 얼마예요? 이거 차리면 얼마 들어요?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저희 달족은 뭐 5개의 가맹점을 가지고 있는데, 근데 그 5개의 가맹점도 처음에는 와가지고 해라 해가지고 알려주기도 하고 그렇게 내줬어요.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돈만 벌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아, 이거 하면 무조건 돈 벌 것 같아. 맛도 괜찮아. 우리 동네에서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. 처음에는 와가지고 일을 시켜봐요. 시키고 하다 보니까 아, 이분은 이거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, 아, 내가 아무리 돈을 받고 가르쳐주고 있지만 아, 이분은 장사하면 안 될 것 같은데, 그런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. 그런 분들은 일주일이든 2주 정도, 뭐 길게는 한 달 동안 일을 시켜보고 안 될 것 같으면 제가 받은 돈 그대로 드리고 그냥 가시라고 그래요. 차라리 돈을 더 투자해서 쉽게 뭐 대형 프랜차이즈 하시든 아니면 다른 음식점을 하시든 아니면 쓴소리도 많이 해요. 사장님께서는 장사를 하면 안 될 것 같다라고 솔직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도 하죠. 지금은 거의 1년 동안 거의 한 달에 한 2번 정도 전수 문의가 들어와요. 그리고 제가 배우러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 사람이 정말 이걸 해가지고 어디 가서 창업을 하시든 남한테 아쉬운 소리 하지 않겠다 라고 하실 때까지 저는 알려드려요. 알려드리고 나서 아, 이 사람 됐다 싶으면은 가가지고 이렇게 창업을 시켜드리고 하는데, 저희도 보면은 5개의 가맹점이 있긴 한데 어떤 분은 한 달 배우신 분도 있고 어떤 분은 2달 배우신 분도 있고 어떤 분은 3달 배우신 분이 계시거든요. 제가 봤을 때 이 사람이 뭐 한 달 있다가 능력치가 한 달 동안 배울 수 있는 사람이라면 한 달만 가르쳐드리고 내보내고, 뭐 2달 가르쳐드리고 내보내고, 한 달을 가르쳐드려도 안 된다 싶으면은 저는 그냥 하지 말라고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.
그럼 안 된다의 기준이 있나요?
절실함 같아요. 정말 절실함 같아요. 처음에 정말 제가 알려드렸던 분, 전수를 많은 분들 해드렸지만 가장 짧게 배우셨던 분이 한 달이거든요. 근데 그분은 한 달 동안 한 번도 쉬지 않고 가게에서 20시간을 있었어요. 20시간 동안 정말 4시간 동안 집에서 자고 출근하셔가지고 20시간 동안 계속해요. 뭘 계속해요. 하루라도 빨리 배우려고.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배우려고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야, 이 사람은 진짜 정말 되게 독한 사람이다. 제가 또 하나를 알려드리면 다 흡수를 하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저는 이렇게 창업 내보낼 때 내보내기 한 일주일 동안 저는 가게에 안 나와요. 그 사람한테 이 가게를 한번 다 운영을 해봐라. 처음 오픈부터 마감까지, 그리고 주문부터 뭐까지 너 혼자 다 해봐라 해가지고 저는 그냥 밖에 나가 있어요. 가게가 정말 바쁘고 막 주문 막 밀려 들어와도 저는 가게에 절대 들어오지 않고 멀리서 지켜봐요. 다른 곳에 가서 아니면 창업을 하거나 자기 가게를 차렸을 때 변수들이 많거든요. 그 변수들을 이겨낼 수 있는 노하우가 생기는데 그 세세한 거 하나하나까지 다 경험을 시키고 내보내기도 하죠. 100이면 100 다 배웠다고 해도 다른 곳에 가면 또 그 가게의 환경에 맞춰야 되고 또 그 도시의 그 동네의 환경에 맞춰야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알려드릴 때 저의 모든 거 다 싹 다 알려드려요. 레시피는 당연한 거고 저희 가치관까지, 저희 개념까지, 저희 절실함까지 다 알려드리기도 하죠. 저한테 배우러 올 때 저는 그 사람보다 일을 더 많이 해요. 일부러 막 더 많이 해요. 정말 할 거면 이렇게 하라고 많이 구석으로 몰아넣는 스타일이죠. 전수비를 받았다고 해가지고 아, 난 돈만 벌면 돼. 레시피만 알려주면 돼. 난 뭐 알려줄 거 다 알려줬어. 알려줬으니까 넌 가가지고 네가 알아서 장사해 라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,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 것보다 돈을 받든 안 받든 그걸 다 떠나가지고 이 사람은 나를 믿고 와서 배우는 거지 맛을 믿고 배우러 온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고, 나를 믿고 왔으니까 이 사람한테 어느 곳을 가더라도 남한테 아쉬운 소리 하지 않게끔 나 장사 이만큼 할 수 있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많이 알려주기도 하죠.